저희 표지 디자인 문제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열어줘야 되는 파일은 유형 1번 열어주시면 됩니다. 자, 표지 디자인은 앞쪽에다가 이제 그림 하나랑 그리고 오른쪽 위에 로고 넣고 그 다음에 가운데에 이제 글자 쓰는 워드 아트를 넣어주는 문제입니다. 문제 자체가 어렵진 않고 점수는 40점짜리로 아마 제일 짤 거예요. 제일 점수가 낮습니다. 받을 수 있는. 근데 되게 쉽고 빨리 끝나는 문제니까 무조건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왼쪽에 슬라이드 탭에서 1번 슬라이드를 클릭합니다. 근데 되어 있으시죠? 자, 그 다음에 슬라이드 창에 비어있는데 아무데나 클릭할게요. 했나요? 자, 그리고 중간에 있는 두 개 도형을 다 지울 거라 이 슬라이드 안에는 도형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키보드에서 컨트롤 A에서 전체 선택 했나요? 그리고 백스페이스 지워줄게요. 이거 비어있는 거 클릭할 때 여기 안에 말고 요 바깥에다가 그 다음에 컨트롤 A 그리고 백스페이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세부 조건에 보면 동그라미 1번 도형 편집, 도형의 그림 채우기, 투명도 50%로 해주고 도형 효과 부드러운 가장자리 5포인트 써져 있어요. 자, 그리고 위에 출력 형태 그림을 보시면 그 점선의 동그라미 1번이 그 키보드 그림이 있습니다. 잘 안 보이시죠? 왼쪽 위에 유튜브에 위에 보면 있어요. 그거는 이제 그려주는 게 아니고 이거에 대한 지문이다. 문제 번호 표시예요. 그래서 요거를 도형을 가지고 그려준 뒤에 그 도형의 색깔 대신에 그림으로 넣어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도형 모양이 어떤 모양으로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직사각형으로 그려야 되겠죠? 그래서 홈에서 그리기에서 자세히를 클릭하고 사각형의 첫 번째 줄에 맨 처음 거 직사각형을 클릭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슬라이드 왼쪽 위에 꼭지점에다가 마우스 대고 쭉 드래그 해서 적당하게 그려줄게요. 자, 문제의 크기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크기 가늠하는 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죠? 자, 위에 메뉴 보기 클릭할게요. 보기 클릭했나요? 그리고 바로 아래 보면 표시 그룹에 안내선이라고 있습니다. 안내선을 클릭을 하면 다음처럼 이렇게 점선이 생겨요. 중간에 중심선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요 중심선을 보고 위치와 크기를 좀 잡아주시면 돼요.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도형에다가 그림으로 채워줄 거라고 되어 있죠, 문제에. 위에 그리기 도구 서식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중간에 보면 도형 채우기라고 있죠. 도형 채우기 클릭. 자, 그리고 아래에서 세 번째 그림을 눌러줄게요. 했나요? 자, 그 다음에 중간에 보면 파일에서라고 있죠? 요거 파일에서 눌러줄게요. 자, 그럼 창 떴나요? 자, 그리고 왼쪽에서 USB 드라이브 찾아서 클릭할게요.
USB요?
아, USB가 아니고 문서 찾아서 클릭할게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ITQ 더블 클릭, Picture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그림이 Picture 안에 준비되어 있어요. 그림 1번. 클릭하고 삽입 눌러줄게요. 그럼 색깔 대신에 다음처럼 그림이 들어가요. 자, 그리고 조건에 보면 요거를 투명도를 몇으로 하래요? 50%로 하래요. 그래서 요거 그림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 우클릭 하셨을 때 여기로 이동 뜨시는 분들은 우클릭 다시 한번 하시면 창 바뀝니다. 자, 그리고 맨 아래 보면 그림 서식이라고 있습니다. 그림 서식 클릭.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그림 서식에 보면 도형 옵션, 텍스트 옵션 있는데 이 중에서 도형 옵션을 클릭을 하고 아래쪽에 채우기 및 채우기 클릭하고, 자, 그리고 아래쪽에 채우기 클릭하고, 자, 그리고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 되어 있죠? 그리고 중간에 조금 더 아래로 내려가시면 투명도라고 있어요. 찾으셨나요? 여기에다가 50% 쓰시면 돼요.
됐나요? 자, 오른쪽 위에 여기 조그만한 X 눌러서 닫아줄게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저기 조건에 보면 도형효과 부드러운 가장자리라는 것도 있습니다. 위에 메뉴 그리기 도구 서식에 도형 효과 클릭. 아이고. 도형 효과 클릭. 그리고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부드러운 가장자리에 5포인트 눌러줄게요. 참고로 이 부드러운 가장자리 5포인트는 변하지 않습니다. 맨날 똑같이 나와요. 이거 투명도 50%도 고정이에요. 맨날 똑같이 투명도 50% 넣어줍니다. 뭐만 바뀌냐면 도형의 모양과 그림만 바뀌어요. 오케이? 넘어갑시다. 자, 이번에 중간에 유튜브라고 써져 있는 그 영문 있죠. 제목 부분. 그거를 넣어줄게요. 자, 위에 상단의 메뉴 삽입 클릭할게요. 삽입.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끝에서 아홉 번째에 보면 워드아트라고 써져 있는 게 있어요. 가 삐딱하게 써져 있는 거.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첫 번째인 채우기 검정 텍스트 1 그림자 넣어줄게요. 다른 걸로 넣으시면 빼야 되는 게 좀 많은데 얘만 넣으면 요거는 그림자만 들어가져 있어서 그림자만 빼주시면 되거든요. 클릭을 하고 중간에 필요한 내용 적으십시오 라고 나오죠. 그러면 제목을 씁니다. 클릭하지 말고 그냥 바로 쓰세요. 그럼 지워지면서 써져요. 유튜브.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바깥쪽에 점선 테두리 들어가져 있죠. 투명선의 투명 도형이라서 점선으로 표시가 되는 거고요. 이 부분에 클릭하시면 실선으로 바뀌게 됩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위에 홈에 가서 글꼴을 넣어줄 건데 문제에 글꼴이 써져 있습니다. 2번 세부 조건 뭐라고 써져 있죠? 굴림이랑 굵게 넣어줄게요.
자, 그리고 그림자는 지워줘야 된다 그랬죠. 여기 보면 S라고 써져 있는 게 텍스트 그림자예요. 요거 클릭해서 빼줄게요. 굴림에 굵게, 그리고 텍스트 그림자 클릭해서 빼줍니다. 됐나요? 자, 그리고 세부 조건 2번에 보면 변환, 삼각형, 텍스트 반사, 근접 반사 터치 남았죠? 서식으로 메뉴 넘어가서요. 넘어갔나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텍스트 채우기, 텍스트 윤곽선, 텍스트 효과 있어요. 여기에 텍스트 효과, 그 다음에 반사, 그리고 근접 반사 터치를 찾아줄게요. 마우스 2초 이상 가만히 올려놓으면 이름 뜹니다. 근접 반사 터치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도형 효과 눌러주고 맨 아래 보면 변환이라고 있죠? 변환 클릭. 자, 그러면 거기에 여러 가지 변환 종류가 나오는데 무조건 휘기에 있는 아이고요. 휘기에 삼각형을 찾아줄 건데 앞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요게 삼각형이에요. 찾으셨나요? 그거 클릭합니다. 그러면 글자의 모양이 살짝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바뀌게 되거든요. 그죠? 이 상태에서 크기 조절점을 이용해서 크기를 조절을 하고 그 다음에 선에다 올려놓고 드래그해서 위치도 좀 잡아줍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입니다. 세부 조건 3번이고요. 오른쪽 위에 로고 넣었죠. 자, 위에 메뉴 삽입을 들어갈게요. 삽입 클릭. 자, 그 다음 앞에서 세 번째 그림 눌러줄게요.
했나요? 자, 그 다음에 왼쪽에 문서, 오른쪽에 ITQ Picture 근데 들어와 있죠? 그리고 1, 2, 3 주식회사 선택하시고 오른쪽 아래에 삽입 눌러줄게요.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그림의 위치를 조금 오른쪽으로 먼저 옮겨줄게요. 자, 그 다음에 위에 그림 도구 서식 앞에서 색, 앞에서 세 번째 색 클릭, 그 다음에 투명한 색 설정 클릭, 그리고 회색에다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크기 조절점으로 출력 형태와 최대한 비슷한 크기로 바꿔줍니다. 되셨나요? 여기까지 하면 끝! 어렵지 않죠? 이게 아마 제일 쉬울 거예요. <laughs> 제일 쉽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여기 비어있는 데다 클릭하고 했어요. 컨트롤 A 그리고 백스페이스. 됐어요. 자, 그러면 도형을 이제 처음부터 넣어봅시다. 세부 조건 1번부터 도형의 그림 채우기 그림 1번 넣어주고요. 투명도 50% 넣어줄 겁니다. 홈에서 그리기에서 자세히를 클릭하고 사각형의 첫 번째 것 직사각형 클릭, 적당한 자리에다가 드래그해서 그림 그려주세요. 자, 그 다음에 크기 조절점 이용해서 크기 다시 한번 조절해서 위치와 크기 잡아주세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도형에다가 그림을 채우는 거죠. 위에 그리기 도구 서식에 가서 여기 도형 채우기 클릭, 아래에서 세 번째 그림을 클릭할게요. 자, 여기서 잠깐 홈에 보면 여기도 도형 채우기가 있거든요. 여기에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똑같은 거라. 자, 그러면은 도형 채우기 누르면 파일에서의 찾아보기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왼쪽에 문서, 오른쪽에 ITQ 더블 클릭, Picture 더블 클릭 해줍니다. 한 번 했기 때문에 바로 그림으로 들어와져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림 1번 클릭, 그리고 오른쪽에 열기 눌러줍니다. 삽입. 됐나요? 자, 그 다음에 그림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고 맨 아래 그림 서식 눌러줄게요. 자, 그럼 오른쪽에 그림 서식이란 창 뜨죠? 자, 여기에 채우기 및 선 클릭하고 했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투명도를 50%로 넣어주세요. 투명도 50%는 바뀌지 않습니다. 참고로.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그림 서식은 더 이상 필요 없어서 X 눌러서 닫아줄게요. 자, 그리고 위에 그리기 도구 서식에 도형 효과 가운데쯤에 있습니다. 도형 효과 클릭. 자, 그리고 부드러운 가장자리 5포인트까지 넣어줄게요. 했나요? 자, 이번에는 워드아트를 이용해서 글자 유튜브 써줄 거예요. 자, 위에 메뉴 삽입 클릭할게요. 삽입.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끝에서 9번째 워드아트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맨 앞에 있는 거 선택을 하면 중간에 크게 써져요. 이거 그림자만 빼주면 되는 아이라 일부러 저걸로 넣은 거니까 그 외에는 넣지 말아주세요. 글자 씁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유튜브의 요 바깥쪽에 점선 부분에다가 클릭을 해서 세부 조건 넣어줄게요. 자, 여기 클릭하면 점선이 실선으로 바뀌게 되고요. 그 상태에서 홈으로 가서 글꼴 뭘로 해달래요? 굴림. 그 다음에 굵게 또 있죠? 굵게도 넣어줍니다. 그림자를 넣으란 말은 없기 때문에 그림자를 클릭해서 반대로 빼줄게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우리 글꼴 크기를 만지고 싶을 수도 있는데 이 글꼴 크기는 건드는 거 아닙니다. 참고로. 왜냐면 변환을 넣으면 그 도형의 크기에 따라서 글자의 크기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넣을 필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위에 서식으로 갈게요. 서식 클릭. 자, 그리고 세부 조건에 보면은 변환은 삼각형, 텍스트 반사, 근접 반사, 터치 넣어달라고 돼 있죠? 그래서 오른쪽에 보면 텍스트 효과 있어요. 찾으셨나요? 텍스트 효과 클릭. 그 다음에 반사 클릭. 그리고 근접 반사 터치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텍스트 효과 변환 눌러주고 이번에는 삼각형 클릭해 줄게요. 했나요? 자, 크기 조절점 이용해서 크기를 조절을 해주고 위치도 좀 잡아줍니다. 자, 다 되셨다면 오른쪽 위에 로고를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참고로 선생님 잠깐 보시겠어요? 글씨가 이렇게 간혹 왜 이러니? 되라고 할 땐 또 안 되네요. 글씨가 이렇게 간혹 삐뚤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지금 움직였더니 그렇게 됐었어요.
이렇게 삐뚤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 경우는 사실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크기 조절하면 다시 이렇게 크기 조절 잘 하시면 원래대로 돌아오긴 하는데 삐뚤어도 얘네들이 감점 처리하지 않아요. 얘네들이 감점 처리하는 거는 뭐냐면 이런 거. 누가 봐도 지금 범위가 벗어났죠?
이런 거. 누가 봐도 범위가 벗어났죠? 이러면 감점을 처리를 하지, 얘가 글씨가 살짝 이렇게 삐뚤다? 이런 거는 감점 처리 안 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로고 넣을게요. 위에 메뉴 삽입 들어갈게요. 삽입. 자, 그 다음에 앞에서 세 번째 그림 눌러주시고, 그 다음 로고 1, 2, 3 찾아서 클릭, 삽입 클릭할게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로고를 위치를 바꿔줄게요. 오른쪽 위에 있으니까 글로 드래그해서 옮겨줍니다. 자, 그리고 위에 그림 도구 서식에 앞에서 세 번째 색, 아래에서 두 번째 투명한 색 설정 클릭합니다. 됐나요? 그리고 여기 회색 부분에 대고 클릭. 크기 조절점 이용해서 크기를 좀 출력 형태와 최대한 비슷하게 줄여줄게요. 되셨나요? 자, 일단은 조금 이르긴 하지만 여기까지 하고 쉬는